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김현수입니다. 지난 십이일 시흥시 장현동 일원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년 정월대보름 한마당이 시민들의 뜨거운 호응 속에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시흥시가 주최하고 시흥문화원이 주관한 이번 행사는 새해 안녕과 풍요를 기원하며 전통문화를 계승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윷놀이 대회와 짚풀공예 전시, 투호 던지기, 가훈 써주기, 복조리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돼 남녀노소 모두가 전통문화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얼쑤놀자 공연단의 단심줄 공연과 시립전통예술단의 터울림굿, 풍물공연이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켰습니다. 행사의 하이라이트인 달집 태우기에서는 시민들이 뜨겁게 타오르는 불길을 바라보며 한 해의 소망을 빌었고, 전통음식 나눔 행사까지 이어지며 정월대보름의 의미를 더욱 깊이 새기는 시간이 됐습니다.
평소에 이런 문화에 관심이 많았는데 아이와 함께 직접 체험할 수 있어서 에, 기분이 좋고 춥지만 행복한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laughs>
임병택 시흥시장은 정월대보름 한마당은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지는 축제의 장이라며 앞으로도 시민 화합과 전통문화 계승을 통한 다양한 기회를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통과 화합이 어우러진 이천이십오 년 정월대보름 한마당. 뜨거운 열기 속에 시민들의 큰 호응을 받으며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